안녕하세요. 둥둥둥. 가만. 옳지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제가 지금 카메라로 영상을 찍었었거든요. 근데 도저히 못 쓰겠어가지고 3자의 두려움인가? 귀엽죠? 그만 일로 와봐. 요즘 뭐 보시나요, 여러분? 네, 알겠습니다. 내 얼굴 말고 임마. 오, 됐다. 참돔 초밥입니다. 마트 초밥. 롯. Good! 됐다. 참돔. ADHD인가 봐. 헉, 배터리가 없어. 산책 갔다 온 강아지입니다. 제가 트리를 사려고 했거든요. 트리 대신에 이름이 만세선인장인데 그쪽에서 붙이신 건지 아니면 진짜인지 모르겠어요. 이건 있던 종이 그냥 제가 끼운 거. 뜻이 승승장구 성공? 뭐 그런 의미여가지고 의미가 좋다 싶어서 트리처럼 사봤습니다. 또 귀여운 아이템. 쿠마 이름을 듣고 아신 분들도 있겠지만 원피스 캐릭터 중에 바솔로뮤 쿠마라고 있어요. 그 전에 일했던 동료분께서 지나가다가 쿠마 스피커를 보고 제 생각이 나서 사주셨어요. 진짜 귀엽죠? 실제로 노래가 나와요. 이거 연결하면.